구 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모든 악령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고 병든 자들을 고치도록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행을 위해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 지팡이도 꾸러미도 빵도 돈도 가져가지 말라. 그리고 옷도 두 벌 가져가지 말라. 너희가 어떤 집에 들어가든 그곳에 머물다가 떠나라. 너희를 환영하지 않는 곳마다 그 성읍을 떠날 때 그들에게 주는 경고로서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들이 출발하여 마을마다 두루 다녔고 가는 곳마다 병을 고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일어난 모든 일을 듣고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요한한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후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예언자 중 하나가 살아 돌아왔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헤롯이 말했습니다. 내가 요하난의 목을 베었는데 이런 일들에 관하여 내가 계속 듣고 있는 이자는 누구인가? 그래서 그는 그분을 만나보려고 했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신들이 한 일을 예수께 상세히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들을 데리고 베이트짜이다, 베세다라는 성읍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군중이 그분을 발견하고 따라갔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왕국에 관하여 말씀하시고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날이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제자가 그분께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은 외진 곳이니 주변 성읍들이나 농장들에 가서 숙소와 음식을 얻을 수 있도록 군중을 보내십시오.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서 이 모든 사람이 먹을 음식을 사지 않는 한 우리가 가진 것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입니다. 대략 오천 명 정도였기 때문에 그분께서 탈미딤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오십 명씩 무리지어 앉게 하여라. 탈미딤 제자들은 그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을 모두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늘을 보고 베라카 감사하다 하시고 빵을 떼어 군중에게 나누어 주도록 탈미딤에게 주셨습니다. 모두가 원하는 만큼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은 조각을 모으니 열두 바구니가 가득 찼습니다. 예슈아께서 은밀히 기도하실 때였습니다. 탈미딤이 그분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물에 잠기게 하는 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엘리야후 엘리야라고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옛적에 어떤 한 예언자가 살아났다고도 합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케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시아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그들에게 경고하시면서 누구에게도 이것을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견뎌야 하고 장로들과 수석 코하님, 대제사장들과 토라교사, 서기관들에게 배척당하고 죽임당해야 한다. 그러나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나를 따르기 원하면 자신에게 아니오라고 말하고 날마다 자기 처형대 십자가를 지고 계속 나를 따라야 한다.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하고자 하는 자는 자기 생명을 파괴할 것이지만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버리는 자는 자기 생명을 건질 것이다. 만일 그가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생명을 파괴하거나 박탈당하면 그것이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만일 어떤 사람이 나를 부끄럽게 여기고 내가 하는 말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가 자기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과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한다. 여기 서 있는 사람 몇몇은 하나님의 왕국을 볼 때까지 죽음을 경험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케파 베드로와 요한한 요한과 야곱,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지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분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얼굴 모습이 변했고 그분의 옷은 하얗게 빛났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그분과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후 엘리야였습니다. 그들은 영광스럽게 나타나서 그분께서 곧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그분의 떠나심에 대해 말했습니다.
케파 베드로와 함께했던 사람들은 잠을 자고 있다가 완전히 깨어나 그분의 영광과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슈아를 떠날 때 케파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면서 그분께 말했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세 개의 장막을 세우겠습니다. 하나는 당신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오, 엘리야를 위해 세우겠습니다. 그가 말할 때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습니다. 그들은 구름을 구름으로 덮이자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구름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가 택한 나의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음성이 들린 후 예슈아께서는 다시 혼자셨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본 것을 그 당시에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그들이 산지에, 산지에서 내려오자 큰 군중이 그분을 맞이했습니다. 갑자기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랍비여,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 아들을 봐주십시오. 하나뿐인 아들입니다. 더러운 영이 아들을 사로잡으면 갑자기 비명을 지르게 하고 입에 거품을 물고 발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간신히 떠납니다. 그것이 아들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신의 탈미딤 제자들에게 더러운 영을 쫓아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삐뚤어진 사람들이여, 내가 얼마나 더 오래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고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느냐. 내 아들을 여기로 데려오라. 소년이 나아오는 와중에도 더러운 영은 그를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발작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더러운 영을 꾸짖으시고 그 소년을 고쳐 그의 아버지에게 돌려보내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모든 일에 모두 놀라워하고 있을 때 그분께서 탈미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말을 매우 주의 깊게 들어라. 인자가 곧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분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의미가 숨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묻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탈미딤 제자들 사이에서 그들 중 누가 가장 위대한지에 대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옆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 가운데 가장 작은 자가 위대한 자다. 요한한 요한이 말했습니다. 랍비여, 우리는 당신의 이름으로 악령들을 쫓아내는 어떤 사람을 보았는데 그가 우리와 함께 당신을 따르지 않기에 그를 막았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사람을 막지 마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위하는 자이다. 그분은 하늘로 올라가실 때가, 때가 다가오자 예루살렘에 가기로 하셨습니다. 그분은 먼저 가서 말을 전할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들이 가서 그분을 위해 준비하려고 쇼므론 사마리아의 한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곳 사람들은 그분의 목적지가 예루살렘이었기에 그분께서 머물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탈미딤 제자들인 야콥, 야고보, 요하난, 요한이 이것을 보고 말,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 그들을 멸하기 원하십니까? 그러나 그분께서 돌이켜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습니다. 그들이 길을 갈 때 한 사람이 그분께 말했습니다. 저는 당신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날아다니는 새들도 둥지가 있지만 인자는 자기 집이 없다. 그분께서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먼저 가서 아버지를 묻어 장례를 치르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자들이 죽은 사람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라. 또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주여, 저는 당신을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저희 집에 있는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손에 쟁기를 잡고 계속 뒤를 돌아본 사람은 하나님의 왕국에서 섬기기에 적합하지 않다. 아멘.